네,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초보 탈출, 네, 셋째 달이죠. 이번 달부터는 이제 이평선, 수평선이 아니고 이평선. 이평선이란 무엇이냐? 여러분들 중고등학교 때, 우리 반이, 선생님이 이러죠. 우리 반이 이번에 1등 했어요. 어? 이런 거 안 했어요? 어? 중고등학교 때 이런 거 해본 사람. 응? 담임 선생님이 맨날 붙여놓잖아, 그쵸? 붙여놓고, 아이고, 이번 달에 우리 반이 1등 했어요. 이런 거 안 했어요? 전체 반 중에서 우리 반이 이번에 꼴찌 했어요. 여러분들 그런 거 안 했어요? 했죠? 맞았어? <laughs> 단체로 맞았어? 헐, 무섭네. 이런 거 했었죠? 이 뭐예요? 반평균이죠? 반평균. 반평균. 그럼 우리는 반 뒤에다가 붙여놓고 그랬었는데, 그쵸? 우리 반이 이번에 꼴찌 했어요. 그러고 반 막 화내고 담임 선생님이 1등하면 칭찬해 주시고 이런 거죠. 반평균이란 게 뭐예요? 예를 들어서 반에서 30명 있다. 그러면 30명의 성적을, 그쵸? 다 더해서 뭘로 나눠요? 30으로 나눈 거잖아. 요게 반평균이라는 거죠. 이거랑 마찬가지예요. 이평선도 뭐냐면 가격을 전부 더해서 22평선 그러면 21, 21로 나눈 거죠. 맞으면은 다음 달 1등 했어? <laughs> 그럼 이 이평선이 왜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이 보면은 책에 다 나오는 거라고 그러면서 캔들 이평선 거래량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로 이거는 무시하면 안 되는 거죠. 이게 기본인 거죠.
그 중에서 이평선이 제일 응용도 많고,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면은 이평선 가지고만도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평선의 기본. 자, 반평균을 구할 때 30점, 40점, 50점, 60점, 70점. 5명이 꼴찌하는 반이야. 얘는 꼴찌반. 꼴찌반. 5명이 있는데 성적이 이래. 그럼 어떻게 돼요? 평균이 이동평균. 이평선은 이동평균선의 약자죠. 어떻게 돼요? 50점이죠. 50점. 자, 1등하는 반은 60점, 70점, 80점, 90점, 100점짜리가 모였어. 평균이 어떻게 돼요? 80점. 그쵸? 이 개념이죠. 우리가 어떤 주가가 종가 기준으로 해서, 물론 이평선은 이제 종가 기준으로 할 수도 있고 시가, 저가, 고가 기준으로 할 수도 있지만 종가 기준으로 보통 하죠. 종가 기준으로 봐서 가격이 3,000원, 4,000원, 5,000원, 6,000원, 7,000원이었어. 5일 동안. 이게 오늘 1일 전, 2일 전, 3일 전, 4일 전. 자, 그러면은 이평선은 어떻게 그려요? 오늘 이평선은 어떻게 돼요? 5일 이평선은 5일 이평선, 이동평균선. 어디를 가리켜요? 5,000원을 가리키는 거죠. 어? 오늘 이동평균선은 5,000원이잖아. 그쵸? 이거예요, 이거. 이거를 이제 차트에다 이렇게 그려놓는 거죠. 이동평균선. 자, 이렇게 보면 요 5일 이평선이 요 까만색인데, 이 5일 이평선은 가격이 지금 보면 오늘 5일 이평선 가격은 4,088원이네. 이 CMG 제약으로 보면 4,088원.
4,088원. 요건 무슨 말이에요? 5일 동안 캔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캔들의 종가를 다 더해서 5로 나눈 값이죠. 그쵸? 아시겠죠? 일단 기본을 알아야지. 그쵸? 20은 캔들 20개를 종가를 다 더해서 캔들 한 달 동안의 캔들이죠. 22평은 하나, 둘, 셋, 넷. 여기 노란색이 오늘 가격이 3,965원이래요. 3,965원. 요건 뭘 말하는 거예요? 20일 동안의 종가를 다 더해서 20으로 나눈 거죠. 이 정도는 다 아시죠? 요 정도는 다 아시죠? 그러면은 자, 여기서 질문. 5 이평선 위에 캔들이 있다. 자, CMG제약 보면은 까만색 선 위에 있죠. 요 캔들이 잘 안 보이면 차트 형태에서 요렇게 해주면 돼요. 시거조종. 아니면 봉차트로 하고 요거를 더블 클릭하고 여기서 영역 채우기를 빼면 요렇게 빈 캔들이 나오죠. 요 캔들 보면 까만 선 위에 있죠, 종가가. 요건 무슨 얘기야? 5일 동안의 평균보다 위에 있다는 거죠. 갑돌이가 반평균보다 위다. 이건 무슨 얘기예요? 반평균 5명이라면 5명의 평균 성적보다 갑돌이가 위란 얘기죠. 갑돌이의 성적이. 무슨 얘기 아시겠죠? 그럼 이게 주식에서 왜 중요하냐? 주식에서 왜 중요하냐? 다음 시간부터 하겠지만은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 이평선이라는 거는 평균값이니까 얘는 힘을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A라는 반하고 B라는 반하고 평균이 얘는 5, 6, 7, 70점이고 얘는 80점이다. 그러면 어느 반이 힘이 더 센 거예요? 공부를 어느 반이 더 잘하는 거야? B반이 더 잘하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이평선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캔들하고 관계를 봐서, 아니면 이평선끼리의 위치, 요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얘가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주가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평선은 지지와 저항이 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22평선 위에 캔들이 있다는 건 뭐예요? 20일 동안 누군가 매수한 사람들의 평균 매수가보다 위에 있다는 얘기죠. 이해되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래서 이평선의 지지와 저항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평선으로 지지와 저항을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이평선 20일 동안에 이평선 밑에 있다고 하면, 캔들이 이평선 밑에 있다고 하면 20일 동안 매수한 종가가 어떻게 보면은 오늘 총 매수가의 결론이잖아. 그쵸? 매수가의 끝장 가격이죠. 이거보다 아래 있으면 대부분이 물려 있겠죠. 위에 있으면 대부분이 수익을 내고 있겠죠. 요게 이해가 돼야 돼요. 요게. 아시겠죠? 물론 모든 사람이 다 수익을 내고 모든 사람이 다 손해를 보고 있는 건 아니지만 평균가보다 위에 있다는 거는 대부분이 수익을 내고 있고, 평균가보다 밑에 있다는 거는 대부분이 수익을 못 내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평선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평선 간의 위치. 이건 무슨 얘기냐면 121선, 61선, 21선이 어떤 식으로 배열이 돼 있느냐죠. 121선이 제일 밑에 있고 61선이 위에 있고 그 다음 21선이 있으면 요건 뭐예요? 추세가 우상향이란 얘기죠. 거꾸로 요게 121선이 제일 위에 있고 61선, 21선 이렇게 됐다면 추세가 우하향이란 얘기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평선은 지지와 저항의 역할도 하고 이평선 간의 위치, 요걸 다 나중에 배울 텐데 이거는 정배열, 역배열이라고 하는 거죠.
요런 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이런 거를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다? 지금 주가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결론은 뭐예요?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 건지를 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이평선은. 그렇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이 그냥 이평선 보면 뭐 5이평선을 뭐 따라가느니 22평선 위에 있느니 뭐 정배열이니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이 원리를 알아야 돼요. 원리를. 5일 이평선 위에 있다는 거는 5일 평균 가격보다 캔들이 위에 있다. 그러면은 5일 동안 매수한 사람들의 대부분이 지금 수익을 내고 있겠구나. 그렇죠. 종가로 보면 그렇죠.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인데 요 날 빼고 모든 날 매수한 사람들은 지금 어때요? 종가로 매수했다고 하면 현재 전부 다 수익이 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평선을 일단은 해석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뭐 이평선 위, 아래 이렇게 하지 말고 평균 값이라는 거를 항상 생각하시고 그렇게 적응을 하셔야 돼요. 초반에는. 자, 오늘은 개념에 대해서 했고요. 내일부터 이 이평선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거기에 따라서 뭐가 중요한 건지, 지지와 저항, 정배열 이런 거에 대해서 차근차근 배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